네, 어느덧 올해 마지막 날이 저물어가고 있습니다. 밤이 되면서 날씨는 조금 쌀쌀해졌지만 제야의 종소리를 직접 들으려는 인파들로 북적이면서
올해도 이렇게 한 살 더 먹는구만, 한 거 없이.
그래서인지 제 뒤로 보이는 보다 더 밝고 환하게 빛나는 것 같습니다.
내 스물한 살이네 이제. 많이도 모였다. 어? 야, 한 살 더 먹은 게 그렇게 좋냐? 깜짝이야, 씨.
깜짝이야. 너 나 보여?
보여. 잘 보여. 보이니까 하는 얘기 아니야. 뭐야?
내가 보이면 안 되는데.
보이면 안 된다고? 설마.
맞아. 나 귀신이야.
재밌었어. 어. 이제 나가, 우리 집이야.
우리 집이라니? 너 이사 오기 훨씬 전부터 내가 여기 살고 있었거든? 나가려면 너가 나가야지.
야! 헤이! 헤이!
아휴, 아휴, 좋다.
야! 아니, 뭔데 남의 침대에 함부로 누워. 빨리 나와.
괜찮아. 난 귀신이라 깨끗해.
아니, 더럽고 깨끗하고의 문제가 아니고 나오라고.
야, 너 뭐 몰라서 그러나 본데? 나는 너 이사하고 나서부터 계속 이 침대에서 잤어. 뭘 새삼스럽게 나오라 말아야.
아이, 그따가 모르겠고 나오라고. 씨발, 월세는 내가 다 내는데 뭘. 왜요? 왜?
너, 나 어떻게 잡은 거야?
어, 뭘 어떻게 잡어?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덥석덥석 잡았어. 어?
나 귀신인데.
아! 어, 씨발. 아! 네가 십 년 전에 이 집에서 죽었고, 어? 그 뒤로 계속 여기에 살고 있다. 이 말이야?
맞아.
아니, 근데 죽으면은 뭐 사후세계로 가니 뭐, 어? 뭐 이렇게 위로 올라가는 그런 거 아닌가? 여기 계속 있는 거야, 그냥?
몰라, 내가 어떻게 알아. 여러 번 죽어본 것도 아니고.
아, 첫 죽음이구나. 야, 그럼 지평좌표계는 어떻게 구성하고 있는 거냐?
지평, 뭐? 뭐라 하는 거야?
아, 아, 됐어, 됐어. 아, 너무 신기하단 말이야. 왜 만져지는 거지? 씨발, 설마 내가...
야, 사시보리.
아니야?
어, 뭐대?
그냥 있어. 가만히 있었어, 그냥.
어, 그래?
왜, 왜, 왜 이러냐?
음, 알아봤구나. 꽈당했다.
오, 씨. 아스팔트에다 그냥 갈았구나.
그렇게 됐다.
아유, 아팠겠네, 씨. 아, 조샀네, 이거 어떡하냐. 근데 뭐, 지금 뭐 보이는 거 없지, 혹시? 뭐 이상한 게 있다든가.
뭐가?
됐어?
근데 이분은 누구야?
아! 씨발 보이잖아! 보여! 야, 나 보여? 보여? 여기, 여기 이상하게 생긴 애 보여?
어.
보이잖아! 야! 보이잖아! 어?
그러니까 이분은 귀신님이신 거고 우리는 이 귀신님이 보인다는 거네.
그렇대. 지 말로는.
어.
어.
그럼 어떻게 지평좌표계를 보장했어?
아, 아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그 내가 이미 물어봤는데 모른대, 모른대.
아, 그래? 아쉽네.
더 대박인 건 뭔지 아냐? 만질 수가 있다는 거야. 보여?
오, 진짜?
만져봐. 아이, 과감하게 만져. 쪼물딱쪼물딱 해. 꼬집고 할퀴고 해봐.
혈, 혀를 물.
너네 뭐하냐? 진짜 뒤질래?
아, 이게.
미안하다.
잠깐만. 만져진다고?
왜? 뭐?
나 하고 싶은 거 하나 있어.
뭔데?
왜? 뭐? 안 돼. 안 돼, 안 돼, 안 돼.
아니, 맞아. 돼.